자, 소라 한번 잡아보자. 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우람쓰입니다. 자, 해루질로 유명한 선녀바위 포인트로 오늘 해루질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소라 신나게 줍줍 해볼게요. 오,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와, 좋아 좋아. 역시 자, 깡대표 실력이 좋습니다 요즘. 우와, 골뱅이. 자, 골뱅이 1타 2피. 여기도 골뱅이, 여기도 골뱅이. 와, 억수로 많네. 야, 역시 천국입니다. 자, 해루질은 가까운 수도권에서, 자, 선녀바위에서 해야 돼. 야, 금방 4마리 잡았잖아. 가자, 선물.
오예.
오예. 자, 오예.
오예.
자, 골뱅이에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 좋아, 좋아. 야, 오늘, 쭈꾸미. 오, 실에 좋아, 좋아. 자, 여성분도 쉽게 잡는, 자, 선녀바위 쭈꾸미입니다. 아, 조개 껍데기에는 거진이 있어.
예.
일타상피. 우와, 소라도 많고. 아, 좋아. 자, 오늘 처음 나오셨죠? 역시 초보자도 쉽게 잡을 수 있어. 응? 내가, 오, 너무 잘 잡는다.
밟고 지나가시면 안 돼요.
오, 잘 잡는다. 뭐, 소라 잡는 거야? 오, 기오징어 아니야? 어휴, 기오징어. 이쁜 기오징어를 만났어. 와, 겁나 귀엽다. 자, 자, 오, 기오징어입니다. 오, 사이즈 좋다. 와, 끝내주네.
또 내 거 그럴라 그지?
내 거지. 당연히 내 거지.
응.
자, 입으로 해루질합니다. 입으로.
와, 이건 뭐야? 와, 빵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 좋다. 자, 골뱅이. 오, 소라. 야, 바위에 이렇게. 자, 바위 타고 있는 소라. 자, 선물.
감사합니다.
자, 이런 바위도 잘 봐야 돼. 쭈꾸미. 아, 이럴 줄 알았어. 쭈꾸미잖아. 자, 쭈꾸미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좋다. 자, 요렇게 소라도, 자, 등을 보이고. 오늘은 줍줍입니다. 줍줍. 오, 너무 잡기 쉬워. 미안합니다. 이 돌이다, 돌. 돌이야. 오, 소라가 막 나와, 막 나와. 잡고 있죠? 와, 엄청 잡았다. 벌써 들어온 지 30분 만에. 아주 초대박이. 역시 소라킬러 아니야, 소라킬러? 자, 쭈꾸미 못 잡으신 분.
조금이요?
봉식이 잡았잖아.
동생이 잡았대요?
잡았겠지.
지나가는 거 봐.
그러니까 부럽다. 나 한 마리 잡았는데. 다들 오늘 쭈꾸미 조항이 좋아요.
나 3개 잡았어.
여기도 소라. 저기도 소라. 야, 요즘은 소라가 풍년이에요.
진짜 많네.
응? 누가 선녀바위에서 깡친다고 했어? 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골뱅이도, 오, 이건 와, 선녀표 끝내준다. 끝내준다. 이 물 빠지면 이게 다 포인트니까 잘 보세요.
소라?
응, 소라니 뭐 쭈꾸미니. 그리고 또 이런 건 뒤집어줘. 다음 오시는 분이 또 기분 좋게 뒤집게. 응?
저는 별로 기분 안 좋던데요.
<laughs> 어?
에이, 고리.
야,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또 잡았어, 쭈꾸미. 아, 어깨 뭐가 없어. 내가 손을 넣었는데 있지. 자, 이렇게 쉽게 잡습니다, 쭈꾸미. 좋아. 또 발에 뭐가 돌이구나. 오, 우와, 나이스. 야, 이 문어야, 이게 뭐야. 아주 라면 끓여 먹으면 최고다, 이거. 어? 냄비가 가득 찰 것 같아. 오, 있다 없다? 자, 1타 2피입니다. 오, 좋아. 나이스.
여기도 소라. 막 대충 손만 넣었다 하면 막 나와. 아, 장난 아니야. 아주 좋아. 오, 자, 처음 와도 막 잡는다. 오, 좋아요. 오, 따모니. 와, 너무 잘 잡는다. 못 잡을 수가 없어. 이렇게 널려 있는데. 나이스 샷. 좋아요. 사이즈. 우와, 주먹소라다. 야, 너 초보 맞아? 야, 대단하다. 역시. 집에 가서 혼나는 거 아니야? 어머님한테? 소라 잡아오지 말라 했잖아. 어?
골뱅이를 안 잡게 되네요.
야, 너무 잘 잡는다. 오늘 만족도 100%다. 요즘 소라가 풍년이라서, 야, 처치곤란입니다. 처치곤란. 넣다 하면 나오니까 이거, 너무 재미없어. 너무, 너무 쉽게 줍줍하니까 재미가 없습니다.
저 반대로.
그렇지. 요 어디 있었는데 지나가 버렸어. 그렇지, 여기 있지. 너무 많으니까 안 잡아. 여기도 있어. 오, 좋아. 오, 여기 두 마리. 요는 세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오, 새끼. 자, 새끼는, 자, 방생하는 걸로.
골뱅이 큰 놈 있어.
어? 골뱅이? 오늘 골뱅이가 인기가 없어. 자, 골뱅이도 한 마리. 어우, 좋아.
무거워.
오, 쭈 잡았어.
대빵 커, 지불.
와, 좋아. 자, 쭈꾸미.
오.
오, 좋아. 나이스. 못 잡으면 이상한 거야, 오늘. 발에 채이면, 자, 이렇게 소라입니다, 소라. 자, 뻘물에서도 발바닥 신공. 오, 야, 잘 잡는다. 묵직하다, 묵직해. 쭈꾸미 잡았어요?
쭈꾸미 한 마리 들어있는 거.
오, 사이즈 봐. 여기도 소라, 여기도 소라, 요 뒤에도 소라, 소라. 막 손만 넣었다 하면 나와. 막 쏟아져요. 자, 이거 너무 작다. 발에 채이면, 자, 뽑아봅니다. 자, 이렇게.
수도 다 소라잖아. 소라.
예. 아, 여기 맞네.
여기도 소라. 소라. 계속 이렇게 많았어요, 형님. 여기가 많은 게 아니라. 손으로 하세요, 손으로. 여기는 오, 세 마리. 세 마리. 영도권 비교도 안 돼. 아주 좋아. 자, 자, 여기도 짜자, 짜잔. 그냥 막 넣으면 나와요. 열심히 다 했어요, 형님. 악어집게로 힘드니까 손으로 팍팍팍 넣어요. 오, 오, 좋아, 좋아. 잘 잡고 있어?
아, 허리 좀 펴세요. <laughs> 허리 굽히고 다니세요.
아유, 너 못 잡을까봐 내가 나눔해 주려고, 이거, 씨, 허리를. 아유, 야, 소라, 냄새도 지겹다, 야. 어? 소라, 진짜 냄새도 지겨워요. 너무 많이 나와. 어? 야, 너무 쉬운 바다다. 너무 쉬운 바다. 오, 사이즈 보소. 아주 좋아. 여기도 있고. 형님, 자, 쏟아요, 빨리. 아, 무거워 죽겠어. 자, 자, 너무 많으니까 계속 쏟아줘야 돼. 일단 물까지 같이 넣어요. 오늘 형님, 뭐 딴 거 안 가져왔어?
아, 딴 거 가져왔어요.
어. 자, 만통. 아, 한 사람 만통. 한 사람 만통. 아, 너무 무거워가지고 다 나눔합니다. 자, 나눔하고. 자, 처음부터 스타트 또.
예, 감사합니다.
네.
반 정도 잡았습니다. 많이 잡았죠?
와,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와. 야, 장난 아니다. 초보자 맞죠?
예.
예. 야, 초보자들이 그냥 오늘,
넣으면 나와, 넣으면.
너무 많으니까.
여기 또 있고. 오, 오케이. 와, 다들 많으니까 서로 안 잡아, 서로 안 잡아. 아이고, 힘들어.
여기. 여기.
자, 너 따면 나와. 완전 재밌지, 오늘.
완전해.
어이씨, 허리 아파. 아, 허리 아파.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자, 죽을 것 같아요. 야, 그래도 이 손이 계속 가네. 재밌으니까. 자, 해루질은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계속 나와, 소라가. 나 미치겠다, 이거. 집에 가야 되는데. 계속 나와가지고.
아, 다 터뜨리면 어떡해.
오, 많이 잡았네, 오 대표.
무거워서 못 가겠어. 그래서 빼는 중이야.
너 쭈꾸미만 잡으러 다녔지? 이게 쭈꾸미 몇 마리야, 이게? 어?
쭈꾸미 몇 마리 잡았어?
야, 이게 다 쭈꾸미입니다, 이거. 대박이야. 역시.
우와.
오, 좋다, 좋다.
야, 그거 문어 아니야?
와, 이게 다 쭈꾸미야?
야, 이거 쭈꾸미 몇 가지를 잡은 거야?
오, 오.
나도 4개 잡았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아니, 저쪽도 많아.
13개?
아니야, 이거 그냥 소라야.
아직 진행 중.
야, 잠깐만, 몇 개만.
옆에 소라가 있어도 관심이 없어. 오로지. 자, 쭈꾸미.
두 마리 들어있나 봐.
짝짓기 하는 건 두 마리 들어있어.
오빠, 잘 봐야지.
알 터진다.
아니, 알 다 터뜨리면 어떡해.
소라. 자, 물이 빠졌으니까 이제 이쪽에 소라 많아요. 자, 소라. 보이는 소라 빨리 잡아. 이제 소라 보일 거야.